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북한이 김정일 사망 이 주기를 맞아서 추모 대회를 열었습니다. 김정은 제일 위원장의 부인 리설주는 평양 금수산태 양궁전 참배에 나섰지만 고모의 김경희는 공식 행사에 모두 불참했습니다. 조선중앙방송은 십칠일 오후 김정은 제일 위원장과 리설주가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시신이 안치된 금수산태 양궁전을 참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 매체가 리설주의 공개 행사 참석을 보도한 것은 지난 시월 러시아 이십일 세기 관현악단 공연 관람 이후 두 달여 만입니다. 그러나 김정은 제일 위원장의 고모인 김경희 당비서는 이날 오전 중앙추모대회에 이어 금수산태 양궁전 참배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올해 금수산태 양궁전 참배에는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박봉준 내각총리, 최룡해 군 총정치국장, 리영길 총참모장, 장정남 인민무력부장 등 당정군의 고위 간부가 함께했습니다.